자, 요게 우리 경매에서 안 배웠던 뭐예요, 지금? 돈에 대한 마음이 있잖아. 자기가 돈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측량하고 싶-, 있는 가치가 있어. 그죠? 아, 나는 뭐 이천 투자해서 오천, 음, 별로 안 땡기는데? 이런 생각이 있단 말이야. 그죠? 근데 이 마음이 일어나서 이 물건을 밀어내는 마음이 있어. 그죠? 근데 냉정하게 생각해서 내가 이천을 가지고 삼 년 안에 오천을 만들어라. 그러면 확고한 재테크 있어요? 없단 말이야, 이게. 자, 이제 이런 냉정함이 이제 또 있어야 돼. 내가 이천을 가지고, 어, 아니면 이천을 가지고 삼천을 만들어. 백 퍼센트. 주식을 해도 불가능하고 뭘로 해도 불가능하고 불가능, 불가능의 연속인데 요거는 퍼펙트야. 그러면 이거는 이, 이런 객관적으로 또 보는 힘이 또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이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느낌이 있고 그 느낌이라는 건 내가 이걸 밀어낼 때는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될까? 내가 이거를 이제 어떤 거가 있어. 내가, 어, 삼 일을 굶었어. 그래서 삼 일 있다가 짜장면을 주는데, 아우, 난 안 먹을랍니다 라고 밀어내려면 어떤 기준이 있어야 돼? 진짜 여러분들이 삼 일 동안 감옥에 갇혀서 배가 고픈데 짜장면을 왔는데 착 밀었어. 그럼 어떨 때 밀어내요?
먹기 싫고 더 맛있는 거 바로 다음에 누가 더 탕수육을 주- 주는 걸 알고 있을 때.
삼 일 굶었다니까 지금? 어. 그렇지. 그렇지 않고 이거를 거부했는데 삼 일 있다가 또 준다라고 생각하면은 거부할 수 있어요? 요걸 거부하면 삼 일 있다가 삼 일을 또 굶어야 돼.
그러면
절대 거부 못하지. 지금 삼 일 굶어서 이러고 있는데 이거를 <laughs> 됐어, 나 원래 짜장면 밀가루 싫어해 뭐 이래버리면 <laughs> 아, 나 밀가루 원래 안 좋아해 이래나? 못하지. 못한다고 이거를. 그러니까 즉 확고하게 어떤 거를 거부할 때는 이 정도 조건이라면 나는 이 물건 말고도 또 볼 수 있어라는 능력이 있든가, 아니면 우리처럼 이제 일회독 훈련을 통해서 야, 이 물건 말고도 이 정도 되는 것은 더 찾아보면 있을 것 같으라는 거를 알 수 있겠죠. 우리가 이제 실력이 높아지거나 일회독의 힘이 좋아지면 아, 요런 유상 구조 정도는 또 딴 데서도 있을 건데, 그러면 딴 데서 언제 찾을래? 어, 지금 뭐 한 점심 먹고 나서 한 두 시간 안에 또 찾으면 되지 뭐. 그럴 때 밀어내는 것이다, 이게.
근데 이제 확실한 거는, 어, 지금 이 아마도 월 소득에서 여러분들의 그 기운이 많이 깎인 거예요. 시시해졌던 거야. 저게 만약에 이십오만 원, 여기 보면 오백에 아까 얼마였죠?
오백.
이, 이천에 예를 들면 오십만 원만 돼도 사십만 원 딱 되면은 뭐, 뭐야, 아, 백십만 원 투자해서 십삼만 원, 백사십오 퍼센트의 수익률과 사천팔백? 이 경우는 어때요?
끝이죠.
<laughs> 들어간 돈이 없으니까, 어?
네.
요런 거. 또는 이천에 사십이라 하지 말고 그냥 사천만 원에 전세로 땡겨보자. 그냥 월세 안 받고 월세 안, 관리비 한 이만 원, 아니 그냥 안 받지 뭐. 딱 이건 어때? 일억을 썼을 때 천팔백이 회수되고, 어?
네.
대신 그 사천이니까 사천을 하면 천팔백이 회수됐죠 지금.
예.
그죠? 근데 이자는 얼마를 줘야 돼? 이십칠만 원 줘야 되잖아.
예.
그러면 그 대출이 얼마죠 지금? 팔천이죠?
예.
그러면은 대출 이자 이십칠만 원씩 쭉 주, 주면서, 그죠? 주면서 빚을 유지할 거냐? 아니면은 사천을 받아서 사천을 받아서 사천을 갚으면 얼마가 돼요? 빚이 사천이 되는 거죠.
예.
그러면 사천이 되는데 사 퍼센트니까 백육십만 원.
예.
일 년에. 그러면 한 달에 십삼만 원?
예.
뭐 이 정도를 주고 유지할 것이냐. 요런 고민도 또 해볼 수 있겠죠.
예.
근데 전세가 사천이 넘을 수도 있겠죠. 당연히 십팔 평이 넘을 겁니다. 예를 들면 육천이라고 생각해 볼까? 육천으로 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? 팔천에서 육천을 갚아버릴 수 있겠죠? 그럼 이천만 빚이 되는 거야.
예.
이천에 사 퍼센트인 한 달에 칠만 원씩만 이자 주고, 어, 갖고 있다가 사천팔백을 벌 수도 있는 거고요. 그죠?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속으로 그 생각이 들죠. 한 달에 칠만 원 이자 주느니 아까 삼만 원 남는 오백에 삼십을 선택하겠습니다. 요런 플랜이 써지죠?
예.
그게 이제 전세 월세에 대한 계획표가 짜지는 거예요. 우리가 이제 아, 요렇게, 요렇게 내볼까? 천에 삼십 정도는 가능하면, 아, 그래도 천만 원 투자해서 삼만 원 벌다가 사천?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. 완전 달라지죠, 지금에.
네.
완전 달라집니다.
자기 그 상황에 따라 이건 딱 계산할 수밖에 없네요. 월 수익이 중요하고 이자를 감당하기 어려울 경우에는 일단은
그렇죠, 그렇죠. 예. 맞습니다.
해야 돼.
그러니까 이게 전, 그, 지금 우리는 뭘 했어요? 시세조사 한 개도 안 한 상태예요, 지금.
예.
예.
그리고 이제 때려보는 거야. 자, 이렇게 때리는 거를 제가 엑셀로 여러분들한테 보여줬지만 아까는 뭘로 했어요?
그냥 계산했잖아.
예.
이럴 경우에는 어때요? 자, 낙찰 팔천일 때 어때요? 일억일 때 어때요? 이러면 이자 얼마잖아. 그럼 들어간 돈 얼마니고 전세 얼마면 얼마잖아. 이런 얘기를 아까 오늘 생전 안 듣던 얘기를 아까 들었잖아.
예.
음. 그게 원래 최종적인 완성형 모델이에요. 언제 하냐 이 말, 이 생각을 언제 해야 되죠?
이래도.
그렇죠. 여태까지 이래도 장단점과 시나리오만 했잖아.
예.
근데 이제는 뭐가 들어왔어요? 계산하잖아. 이거 얼마 받았을 때 어떻게 되고 구조 방을 몇 개 빼고. 자, 시간의 흐름 순서대로 끊겨져 있는 매듭이 이 뒷부분에 있는 거야. 그래서 어, 시, 시세조사, 시세 분석하고 수익률 분석하고 낙찰가 결정했던 이 구조까지 배우고 나서 이래도를 할 때는 보면서 얼만데 얼만데 대출이자 사 퍼센트 잡고 월 얼마 이 계산을 지금 하는 거야 그때. 근데 그런 그 설명을 안 해줍니다 보통. 아, 안 해줘. 안 해주고 수업 다 끝나면 이제 연결이 안 돼. 이걸 킬 때만 계산을 해. 음. 근데 키지 않고도 아까 한 거 봤죠? 어, 뭐 대충 얼마 때렸을 때 어쩌고 저쩌고 이 얘기가 입에서 줄줄줄 나오는 이유가 어, 짠돌이표를 소화된 여후에. 그러면은 재벽 씨의 궁금증이 어떻게 고르나요? 하는 그 여러 가지 요소 중에 요 요소가 들어가는 거예요. 이해됐어요?
예.
그러니까 이 요소까지 집어넣으면 고수. 근데 집어넣어도 편견에 휩싸이면 하수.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중요한 건 편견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모든 과정을 다 열어놔야 돼. 그래서 나는 아 이게 싫은데 뭐 이런데 이 가능한 모든 걸 빼놔야 돼. 그죠? 이해됐습니까?
네.
자.